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조용한 심야입니다. 벌써 내일 예배를 생각하며 설렘으로 잠을 설칩니다. 내일 아침 주님을 만날 것을 생각하니 마음이 떱니다. 찬양할 때 주님의 임재를 느낄 것을, 말씀을 들을 때 영혼이 깨어날 것을 기대합니다. 이 설렘이 죄책감 없는 기쁨이 되게 하소서. 주님, 내일 예배를 위해 마음을 정결케 하소서. 남은 밤 깊은 잠을 주셔서 이른 아침 깨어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뵙게 하소서. 한 주간의 모든 수고함을 내려놓고 주님 발치에 온전히 내 자신을 내려놓을 준비가 됩니다. 내일 그 예배당에서 천국의 맛을 미리 보게 해주소서. 밤새 당신을 사모하는 이 마음 받아주시고 지켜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